자, 반갑습니다. 김민정 아나운서님. 아, 오랜만에 뵙네요.
네, 그렇습니다.
얼굴이 근데 왜 이렇게 더 젊어지셨어요?
<laughs> 좋은 거 먹고 여러분의 또 사랑을 많이 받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그런데 오늘 지금, 와, 이 뭐, 인생 쉐이크라는 것을 이렇게 지금 소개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인생 쉐이크가 도대체 뭡니까?
네, 요즘 남녀노소 불문하고 한 끼 해결 그 고민이 상당히 많은데요.
네.
특히 주부님들, 우리 자녀들 어떻게 끼니 챙길까, 남편분 끼니 챙길까, 가족들 끼니 걱정에 고민이 많은데 바쁜 현대사회 사람들을 위해서 인생 쉐이크라는 좋은 제품이 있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예. 아, 인생 쉐이크.
네.
야, 인생을 이렇게 쉐이크처럼 흔들면서 멋지게 살자고 하는 그런 뜻도 담긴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와, 재밌다.
<laughs>
예,
한영실 교수의 연구팀에서, 식품 연구팀에서 맞춤 영양 설계를 해서 제작된 이 인생 쉐이크는 모토가 몸도 머리도 흔들어야 깨어난다라는 모토를 가지고 쉐이크를 즐겁게 흔들면서 영양 섭취를 하는 간단하면서 모든 영양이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쉐이크인데요.
예. 아, 예. <laughs> 예, 예, 예.
네, 먼저 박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예. 와, 야, 이거 화려하게 뭐 들어 있습니다.
네. 네.
예,
기존의 쉐이크 하면은 단백질만 이렇게 챙겨 먹으려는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운동하는 사람들이 주 소비층이었는데 이제 좀 더 주 단백질에서 벗어나서 단백질뿐만 아니라 5가지 색깔 푸드를 다 담았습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잠깐만요. 같이 좀 볼게요. 비타민 C하고 A, 그 다음에 칼슘, 단백질, 식이섬유.
네.
야, 이렇게 충분하게 하루 영양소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하루에 필요한 섬유질과 영양소, 단백질까지 모두 이 쉐이크 한 포에 다 들어가 있어서 간편하게 드시면 되는데요.
네.
먹는 방법 또한 간편합니다. 이렇게 쉐이크 한 봉에 뚜껑을 열고요.
아, 예. 네, 네, 네.
물 150ml 혹은 우유, 두유 200ml를 넣으시면 되는데요.
예. 네, 우유도 되고 물도 되고.
네, 그렇습니다. 집에 있는
그런데 뭐 찬물보다는 따뜻한 물이 좋겠죠?
그렇죠. 미지근한 물이 조금 더 나을 거고요.
아, 예.
네, 찬물, 예, 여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여기 보면은 경계선 표시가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 경계선까지 요 정도 넣으시고요.
뭐 조금 더 들어가도 뭐 큰 문제 없겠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가득 넣으셔도 되고 반만 넣으셔도 되고 얼마나 조금 더 질게 먹느냐 아니면은 빡빡하게 드시느냐 취향 차이에 따라 하시면 되고요.
네. 네. 네.
적당히 한 포에 물을 넣으시고 간단하게 딱 잠그신 다음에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어.
<laughs> Shake it, shake it 이렇게.
<laughs> 야.
와,
이렇게 간편하게 정말 직장 나가실 때 차에도 몇 포 넣으셔도 되고요.
네, 네, 네.
핸드백, 그리고 우리 학생들 공부할 때 가방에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물만 넣으면 언제 어디서든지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간편해요.
뭐 어디 가도 물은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좀 더 특별한 것이 쉐이크 안에 플레이크가 들어있어요. 그래놀라 플레이크가 들어있어서 씹어 먹고 고소한 이런 재미난 그런 것도 느낄 수가 있고 고소하고 달콤합니다.
예. 아, 야, 야. 뭐 여행을 가거나 낚시를 가거나 또 뭐 어디 캠핑을 가더라도 그 뭐 등산을 가더라도 산에서도 얼마든지 야, 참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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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쉐이크, 만들어진 쉐이크를 가지고 이동하기에는 얼 때도 있고 여름에는 부패할 수도 있고 그런 위험도가 있지만은 이렇게 분말형으로 된 쉐이크는 언제 어디서나 기온에 상관없이 잘 휴대할 수가 있어서 정말 좋고요.
네, 네,
이 쉐이크는 이렇게 파우치로 된 형이 있고 이렇게 좀 나는 이게 너무 좋다.
예, 예.
좀 파우치 말고 집에서 놓고 먹겠다, 예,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덕용으로 병으로 나온 것도 있어요.
아, 덕용으로 어떻게 아하,
이건 아무래도 가격이 좀 더 저렴하고요.
네,
네, 말씀드리기 전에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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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 침이 막 꼴딱 넘어갑니다.
지금 입 안에서 과자처럼 사금사금사금하고 씹히는 것이 바로 그래놀라 그런 곡물 크런치가 들어가 있고요.
네,
새콤달콤한 맛도 느껴지는 게 바로 여기에 들어있는 딸기, 블루베리, 연근 이런 단호박, 브로콜리에 이런 동결 건조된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와, 네. 좀 가까이서 좀 볼게요. 와, 딸기, 블루베리, 그 다음에 연근, 단호박, 그 다음에 브로콜리.
네, 네, 예, 브로콜리까지 동결 건조된 제품들이 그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그 제품 그대로를 씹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고요.
예, 예, 예. 예, 아, 네. 아,
미숫가루 맛처럼 일반 미숫가루처럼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이 안에는 귀리, 렌틸콩, 그리고 미네랄, 비타민, 미네랄 혼합 분말도 들어가 있고 정말 여기 많은 원료들이 들어가 있어서 영양 성분이 상당히 가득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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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국산으로 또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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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영양적으로는 우리 비타민 A, B1, B2, 나이아신, 비타민 B6, 엽산, 비타민 C, E, 칼슘, 철분, 아연까지 정말 하루에 챙길 수 있는 많은 영양소를 화학적인 알약으로 드시는 것보다 이렇게 식사 대용으로 이렇게 쉐이크로, 그리고 뭔가 이렇게 변성되지 않은 정말 원재료 그대로의 건조 제품을 그대로 담았기 때문에 잡수시기가 참 편하고요.
네, 네. 와, 네, 네, 예. 예. 네.
드시고 나시고 소화도 정말 잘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인생 쉐이크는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아.
먼저 이렇게 제가 방금 먹은 파우치 형태.
예.
네, 이렇게 한 상자가 지금 들어있는 것이 배송을 받으시면 20개가 갈 거고요. 20개는 소비자 가격이 98,000원입니다.
예, 98,000원. 네, 근데
그런데 저희 배대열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88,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요.
88,000원. 아하.
택배비는 포함입니다.
네, 택배비 포함해서 88,000원.
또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나는 집에서 좀 더 이렇게 좀 더 경제적으로 드시고 싶다.
알뜰하게 드실 분. 예.
네, 그런 분들은 이렇게 덕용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예.
이 덕용은 이 스푼으로 3스푼 넣고 물 150ml, 우유 200ml 혹은 원하시는 대로 넣으시면 되고 3스푼을 쓰시면 되는데 총 이 덕용 한 병이 15번 드실 수 있는 분량입니다.
예. 네. 네. 야, 그러면 장기적으로 드실 분들은 이게 통으로 그냥 사시는 게 좋겠네요.
네네네. 그렇게 하고 이 덕용은 한 병에 49,000원인데요.
네. 얼마요?
49,000원.
49,000원.
네. 그런데 배대열 세상만사 구독자분들에게는 39,000원에 네.
네. 39,000원에 택배비 포함.
네, 그렇습니다.
와, 이거 저도 이거 당장 시켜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우리 김민정 아나운서님 자녀분들이 아직 나이가 어린 자녀분들이 있는데 그 자녀분들이 그 드리니까 좋아하던가요?
네, 네. 좋아해요. 잘 먹습니다.
잘 먹고요.
네.
야, 튼튼하게, 튼튼하게.
네. <laughs> 초등학생 아이들도 지금 잘 먹고 있고, 중학생 저희 큰 아이 같은 경우에는 독서실 갈 때나 학원 갈 때 중간에 공복에 배고플 때 이거를 물만 넣어서 정수기에 이렇게 물만 받아서 그대로 흔들어서 먹는데 맛이 정말 좋기 때문에 아이들이 정말 그 여타 다른 음료수 먹는 것보다 훨씬 더 좋아하고요.
<laughs> 예. 네. 네. 위생적이고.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 덕용으로 집에 하나 놔두고 있고, 이거는 또 휴대용으로 따로 쓰는데 유리병, 병, 물병 세척을 안 해서 좀 편합니다.
예.
<laughs> 네, 정말 간편하게 줄 수 있어서 정말 좋고요.
아, <laughs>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끼니 해결, 그리고 다이어트에, 그리고 수험생들, 공부하는 자녀들, 성장기 어린이들까지, 또 연로하신 부모님들에게까지 정말 두루두루 잘 잡수실 수 있는 그런 쉐이크로 정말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소개하실 거는 또 어떤 제품인가요?
네, 두 번째, 이 올 겨울을 또 나고 봄을 맞이하면서 환절기도 앞두고 우리 미세먼지 황사도 지금 기다려지고 있는데요.
네.
아쉽지만은 우리 그렇게 환경적으로 변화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면역력을 챙기고 하는 데 있어서 비타민은 필수 요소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다 아시는 레모나를 가지고 왔어요.
그렇죠. 아, 이거 그 경남제약에서 만드는 그 레모나 그거군요.
네, 맞습니다.
야, 유명한 제품인데.
기존의 레모나는 가루 형태로 이렇게 톨톨 털어서 드셨던 거 기억하시죠?
네, 네.
하지만 가루로 먹다가 캐캐 기침 나신 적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은 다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좀 더 영양은 꽉꽉 비타민은 농축하고 드시기는 더 편하게 젤리 스틱형으로 나왔는데요.
예, 예, 예. 아하.
네.
아, 이렇게 좀 조금 이렇게 올려봐 주시죠. 젤리 형태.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우! 야, 젤리 형태네.
네, 아주 맛있는, 그야말로 우리 탱글탱글하고 이렇게 맛있는 젤리 안에 바로 구연산, 비타민C, 그리고 천연 레몬향, 레몬 농축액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서 비타민을 꽉꽉 농축했다고 하니까요.
네, 네, 예, 예, 네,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네, 네. <laughs> 사실 그 레모나를 집에 갖다 놔도 아이들 잘 안 먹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젤리 형태로 되면 이거 아이들 잘 먹죠.
<clears throat> 레모나가 좀 약간 상큼하지만은 새큼한 그런 맛 때문에 드시는 분들은 드시고 안 먹는 경우는 안 먹는데 이건 정말 달콤합니다.
예, 예,
달콤하면서 비타민C 함유량은 더 많고요.
예.
또 이렇게 부드럽게 목 넘김이 부드럽기 때문에 가루 먹고 기침하거나 물을 또 따로 먹어야 되거나 그런 번거로움은 없습니다. <laughs> 네.
<laughs> 와, 야, 저도 하나 먹어봐야 되겠네, 얼른. <laughs> 예, 그러면 이것은 20개 들었는데, 이 가격이 택배비를 포함해서 어느 정도죠?
너무 맛있는데요? 네. 네, 2만 원입니다. <laughs> 네.
2만 원. 이게 한 통에는 택배비를 포함해서 2만 원인데, 이거 사실 한 통 사봐야 뭐 며칠 뭐 못 드실 것 같은데, 이거 두 통을 주문하시면 어느 정도죠?
네네. 두 통 하시면 또 할인이 들어갑니다.
예, 얼마죠?
네, 두 통 하면 36,000원.
3만 6, 세 통을 하시게 되면.
네, 세 통 하시게 되면요, 48,000원에 이렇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야, 세 통 하시면 뭐 아주 저렴하게 가는 거네.
네, 그렇습니다.
그 택배비 때문에.
택배비, 예, 포함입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레모나 젤리 스틱은 정말 누구나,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가방이나 어디 외출하실 때 몇 개씩 들고 가셔서 주위 친한 친구들에게, 소중한 지인들에게 나눠주면서 같이 즐기면서 담소를 나누셔도 정말 좋고요.
예. 아, 예, 네,
기운 없고 입맛 떨어질 때 웬만한 간식보다, 웬만한 사탕보다, 아이스크림보다 훨씬 더 비타민이 가득한 젤리 하나로 기분 전환도 하시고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이거 우리 김민정 아나운서님이 주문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든 것들을.
영상 후반에 나오는 우리 황금손 전국 대리점 지사장님들의 전화번호가 나와 있으면 가까운 곳에 전화하셔서 좀 더 제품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받으시고 원하시는 대로 전화통화를 하신 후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 김민정 아나운서님께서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마는 주식회사 황금손 본사에서는 주문을 받지 않습니다. 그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첨부된 주식회사 황금손 지사나 대리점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렇게 또 먼 길 오셔가지고 촬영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